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 가족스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아시안게임 엔트리 관련해서 진짜 언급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 저번 엔트리 때도 미필 쿼터 2명 이상한 거 만들어서 짜증나는데 그러려니 했습니다. 삼성 얘기도 아닌데 자세하게 할 필요는 없죠. 근데 이번 발표들을 보니까 나름 야구 유튜버로서 얘기를 해야겠네요. 전력강화위원회 분들 이건 좀 아닙니다. 먼저 얘기하고 싶은 것은 김현준입니다. 언론에서 맨날 유력 후보라 언급하고 연합뉴스에도 나오고 진짜 유력이라고 하면 대통령도 당선됩니다. 뭔 놈의 유력을 아무데나 붙이나요? 김성윤 선수도 충분히 잘하는 것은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특정 선수 팬이냐 이야기를 들을 것 같은데 지금 우리 팀에서도 두 선수 위치 차이는 체감하고 있을 것입니다. 단순 인기 때문이 아니라 시장 가치나 활약치만 보더라도 김현준 선수가 김성윤 선수보다 근소하게 잘해요. 물론 김성윤 선수 뽑을 수 있습니다. 주루툴은 김성윤 선수가 훨씬 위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두 선수에게 못할 짓을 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예전 인터뷰에서 김성윤 선수가 얘기했죠. 나 대신 현준이가 가는 게 맞다. 이게 기본적인 정서고 분위기예요. 삼성라이온즈에서 뽑혔다면 김현준이 간다는 게 기본 팩트였습니다. 감독 박진만도 주장 구자욱도 김현준 아시안게임 얘기하고 심지어 베테랑 강민호 선수도 김현준 아시안게임 승선 얘기했는데 이런 뭐가 되겠어요. 어떻게 보면 저들도 김현준 희망 고문하게 된 거예요. 올해 잘한다 평가받는 윤동희, 김민석, 김성윤, 심지어 이주영까지 누적 활약에는 김현준과 큰 차이가 있습니다. 김현준은 두 시즌 증명했어요. 삼팬들이 김현준을 더 좋아해서 이번 발표가 의아한 게 아니라 누구보다 삼성야구를 많이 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의아한 것입니다. 김현준이 아닌 김성윤이 뽑힌 것은 특정 팬의 팬심이 아니라 삼성야구를 오래 본 분들이라면 당연히 물음표를 던지게 됩니다. 삼성야구를 삼성 팬들보다 많이 보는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김현준까지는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큰 이견 없어요. 솔직히 김현준만으로 영상 만들 생각은 없었습니다. 김성윤 선수도 우리 팀이고 충분히 잘했으니 이해를 했습니다. 어쩌면 김성윤 선수의 폭발력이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이의리 선수 뭔가요? 재작년 올림픽, 올해 WBC 그렇게 굴려놓고서는 갑자기 왜 제외했죠? 선수가 아프지도 않는데 전광이가 아프다면 아픈 것일까요? 그거 보고 나니까 우리 팀 원태인 선수 말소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표팀에 뽑은 선수는 그동안 증명을 했던 선수고 한 경기 부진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모습으로 복귀 가능한 선수입니다. 이의리 선수 본인이 건강하고 팀에서 건강하다는데 무슨 부상 이슈로 낙마시킨 것인가요? 손가락 물집? 아니 프로듀스 아시안게임 101 하나요? 그리고 훈련 중에 제외는 왜 합니까? 무슨 오디션 합니까? 진짜 뽑힌 선수들은 무슨 죄인가요? 이럴 거면 처음부터 100명 뽑아놓고 대국민 투표하지 그랬어요. 지금 야구계의 어른들로 불리는 사람들의 결정으로 앞으로 한국 야구의 미래가 될 수 있는 선수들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어쩌면 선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생간이 될지 모르는 결정을 너무나도 가볍게 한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대표팀의 좌투라고 최지민밖에 없습니다. 구창모도 낙마고 이의리도 낙마입니다. 좌타만 많다고 걱정하던 대표팀에 이제 좌투 없어서 걱정입니다.
아시안게임 그래도 국가를 대표하는 대회입니다. 야구팬 아닌 다른 분들에게 지금 대표팀이 우리나라 야구입니다. 스스로 나이 제한 걸고 팀당 3명 제한으로 전력을 약화시켰는데 이제 또 뽑는 과정에서 미필 쿼터 2명이니 뭐니 해서 낮추고 있습니다. 한국 팬으로 한국 야구가 또 욕먹는 거 싫습니다. 일반 팬들은 야구는 그래도 당연히 금메달 따는 줄 알아요. 2014년, 2018년 대표팀 모두 정말 열심히 싸웠고 노력했는데 야구는 당연히 금메달 따는지 알고 있습니다. 은메달 따면 또 살찐 스포츠 얘기 나올 것 같아 정말 싫어요. 일반 팬들은 몰라요. 김현준이 누구고 이의리가 누군지. 막말로 김지찬이 아시안게임 때 홈런 2번 치면 홈런 타자로 알 것입니다. 원태인이 만약에 깨지면 실력 안 되는 선수로 알 것입니다. 나라를 대표하는 대회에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떨어진 선수는 물론 뽑힌 선수까지 상처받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발 한국 야구 똑바로 정신 차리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